네. 겸아, 인사하는데 왜 폰을 보니 너?
이것 봐요. 카카오톡에 갓세븐 플러스 친구 계정이 생겼다고요.
와, 진짜? 헐, 나도 몰래. 아, 진짜네요?
와.
와.
그러면 이제
헐, 나도 몰래. 아, 진짜네요?
와.
와.
그러면 이제
여러분, 오늘 제 패션 어때요?
Oh my god, look there!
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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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is it?
Sorry, I lied.
You liar.
Liar, liar, liar. 왜 쓰러져? 잘했어. Oh my god, look there!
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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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is it?
Sorry, I lied.
뭐 하는 거야?
잘생겼는데요?
에이, 너 나 좋아하지? 너 나 좋아하지?
제이비와 준효의 Heartbreaker를 재현해주세요. 이거 우리 진짜 이거 좋아요.
잠깐만, 이거 봐야 돼요. 잠깐. 설명할게요. 여기서 잠깐 멈춰주면. 아!
뭐? 뚝.
아! 와, 마지막에 이렇게 신명나게.